예, 안녕하세요. 류시원입니다. 시원스 레이싱 다이어리 시즌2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우리 한국 팬이나 우리 아시아 팬들은 조만간에 아마 함께 할 수 있고요. 또 우리 일본 팬들은 지금 아마 만나보실 수 있을 텐데, 이 시즌2에는 앨범이라기보다는 웨딩 이후로 제가 2년 만에 새로운 노래를 한 곡 불렀습니다. 그래서 이 시즌2의 레이싱 다이어리의 송이라고 하는데 오석준씨 작사 작곡의 노래 My Life의 신곡을 담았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마침 또 미니 홈피에도 이제 배경음악 나와서 저도 깔아놨는데요. 굉장히 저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노래고요. 아주 발랄하면서 경쾌한 노래입니다. 여러분들 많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2년 만에 새롭게 한국에서 부른 노래니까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이 DVD 속에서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. 예, My Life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저 레이싱 카레이서 류시원의 모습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
나이스!